자, 어, 오늘은 두 배수 얘기를 할 건데, 이 두 배수란 뭐냐면은 위와 아래가 똑같은 수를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를 보세요. 일과 일은 이.
이.
일과 일은 이라고 해주세요.
일과 이는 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와 이는 사.
이와 이는 사.
잘했어요. 삼과 삼은 육.
삼과 삼은 육.
네. 사와 사는 팔.
사와 사는 팔.
네, 한번 혼자서 해볼게요. 자, 이거는 어떻게 되죠?
일과 이는 이.
네, 네, 이렇게는,
이와 이는 사.
네, 이렇게는,
삼과 삼은 육.
네, 네, 이렇게는,
사와 사는 팔.
네, 잘했습니다. 어, 이거를 기억을 하면서 다른 문제들도 한번 레켄렉으로 풀어보세요.